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말을 읽어볼 거예요. 아기 까마귀 부우는 몸도 까만색, 머리도 까만색. 부우야, 뭐하니?
멋진 부리 찾으러.
그런데 발 밑에
어, 개미야, 미안해.
부우야, 훨훨훨 어디 가니?
멋진 부리 찾으러.
솔솔솔 바람이 불어오네.
아, 시원해. 바람아, 고마워.
노란 다리 출렁출렁. 곧 깜깜해질 텐데.
속상해. 멋진 부리를 못 찾았어.
아가야, 여기 있었구나. 여보, 우리 부우 부리 좀 보세요. 호수에 비친 부우 부리가 알록달록. 부우는 멋진 말 대장.
미안해. 고마워.